이 땅이 본래 정토라 그래. 근본적으로 본래 정토라. 본래 정토인데 이것을 에, 본래 정토인데 이것을 철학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종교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이 하나 있다 이 말입니다. 철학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이 우주 근원은 제일원인은 진여인데 진여가 체라 체. 이 체상용으로 이렇게 이제 연기를 해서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고, 예, 종교적으로 이해, 이해, 이해하는 것은 이 체상용을 예, 부처 여래의 법신 보신 화신으로 이해하는 거라. 여래의 법신 보신 화신으로. 왜 그러냐면 그래 맞아. 그래서 여래가 여래가 되면 여래 여래의 몸이 되면은 그 몸이 진여와 같고 그 지혜의 모습이 보신과 같고 그 작용이 화신과 같기 때문에 그래. 말이 어렵죠? 아니 어려워도 그렇게 들으세요. 그냥 기록이 남으니까. 그래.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에 그 두 가지 철학적인 지혜와 종교적인 이해로 이해 이제 이 저 뭐냐면 이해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요건 왜 이렇게 어려운 걸 가르치냐 하면 요건 이제 성인 불교를 공부를 해가지고 제일 마지막에 공부하는 거라. 그러니까 이제 알든지 모르든지 가르쳐 주는 거라. 아니 여기 이제 내 커리큘럼에가 대학원을 마치면 요걸 맞춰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알든지 모르든지 가르쳐 주는 거야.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예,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자연과 생명의 모습은 그렇게 차이가 없죠. 예, 인지가 발달했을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차이는 없어. 차이가 없는데 이것을 이제 예, 어떻게 관찰하느냐, 어떻게 관찰하느냐, 어떻게 관찰하게 할까, 요것을 이제 연구한 것이 누구냐 하면 고민을 한 것이 음, 사유를 한 것이 법장 비구라. 그리고 법장 비구가 보살 때, 보살, 보살이 있을 때, 보살의 시절에 길에 가면은 코스모스도 피고 뭐 수선화도 피고 봄에 뭐냐 진달래도 피고 개나리도 피고 많이 피었어요. 피었는데 이것을 그냥 그대로만 보면 이건 깨달은 사람이 아니라. 그래서 이것을 예, 부처님의 지혜의 모습과 지혜의 모습과 똑같은 사물이지만은 지혜의 모습에 따라 다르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의 지혜의 모습과 비슷하게 보게 하려고 에, 말씀을 하신 것이 불국토 장엄이라 그래. 장엄. 장엄. 장엄은 뭐냐면 장엄. 장엄은 뭐냐 그러면 이 현상들을 형상화시켜 가지고 말씀한 거야. 예. 예. 요거는 이제 그림을 그려도 돼. 그림. 그림을 그려도 돼. 그림을 아주 잘 그리는 거야. 지혜의 모습대로 그림을 그린 것이 불국토 장엄이라 그래요. 이래. 종교가 이리 어렵지. 어려워. 어려워. 참 그린 거라. 그래서 이제 그 그림 중에 하나. 그림 여러 가지야. 그림 여러 가지야. 보살의, 보살에 대해서 있죠. 보살에 대해서, 보살의 행위에 대해서, 보살의 행위에 대해서 네 가지를 그렸어. 얼마 안 되죠? 보살은, 보살의 행위가 그 행위의 아주 핵심에 대해서 저 네 가지. 부처님, 부처님. 부처님은 진여가 작용하는 거지? 어? 진여가 작용하는 거야. 우주에. 진여가 작용하는 것을 그 뭐냐면 여덟 가지로 해놨거든. 그 진여가 작용하는. 그리고 부처님이 말씀을 하면 있죠. 막, 여봐라, 그럼 열어봐라, 그러지? 여봐라, 그럼 그 목소리가 얼마나 큽니까? 삼천대천세계 다 울려. 여기서는 저기 뭐냐면 영국까지 들려. 그게, 그걸 부처님 목소리라 이 말이야. 근데 삼십 이상의 부처님 목소리는 아니죠. 그, 그걸 얘기하면, 그거 봐봐. 그래 됐다니까. 아, 그럼. 아, 부처님이 또 저, 졸려가지고, 아, 하품을 하면, 하품을 하면 이 김이 저 북극에까지 가버려. 어? 아이, 그랬다니까. 그게, 부처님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여덟 가지로 얘기해. 그 다음에 보살은 네 가지를 얘기하고. 그러면 두 개가 뭐야? 열두 가지지? 팔 더하기 사, 열두 가지. 그러면 간단히 계산되고 다 계산, 이건 수학이야. 그러면, 그럼 열일곱 가지야. 왜 열일곱 가지가 남냐? 그러면 스물아홉 가지니까. 열일곱 가지는 자연에 대한 거야. 알았죠? 자연에 대한 거. 요것을 자연에 대한 걸 설명한 것을 자연에 대한 거, 부처님의 그 뭐냐 공덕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보살의 공덕에 대한 거, 그런 것을 지금 뭐냐면 스물아홉 가지라. 그거 뭐 장엄이라 그래. 알았죠? 그랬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야. 나도 여러분을 장엄할 수가 있어. 여러분을. 여러분들이 자꾸 사람들을 갖다가 자기들, 자기들의 관념으로만 이 사람을 쳐다보는 거야. 어? 그래서 안 되겠다. 이 사람, 이들이 그렇게 보면 지혜 모습이 아닌데 그래가지고 이 뭐냐면 금범이를 쳐다볼 때는 이렇게 쳐다보라고 내가 일. <laughs> 머리는, 코는, 어? 이렇게, 옷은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걸 보고 장엄이라 그러는 거야. 그래 이렇게 자꾸 그렇게 보면 그렇게 보여버리는 거야. 알았죠? 여러분을 지금 초등학생처럼 대하는 것 같지? 아니, 이렇게 정도로 이해를 해, 해줘야 돼. 그래가지고 이제 봅시다.
불국토와 아미타불과 모든 보살의 공덕을 장엄한 것을 관찰한다는 것은 어떤 뜻인가? 우리가 지금 뭐냐면은 정토의 정토, 정토가 지금 이, 이제 우리 여기를 관찰하는 거야. 여기를 관찰, 어디 뭐 정토 가서 관찰하는 게 아니고 여기가 정토니까. 그리고 불국토와 그다음에 예, 아미타불과 모든 보살의 공덕을 관찰해야 되거든. 어, 그래. 그 공덕이라는 거 이해했잖아. 공덕이라는 것이 현상적으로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 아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관찰하라는 대로 관찰하면 된다. 이 말이야. 자, 읽어보겠습니다. 정토는 읽겠습니다. 시작. 정토는 임시로 보이는 방편도와 실비토가 있다. 왕생론과 무량수경중에서 말하는 정토는 여래장의 성품이 갖춘 본래 그러한 무량한 공덕상이며 수행의 갑으로 감득하고 수행할 수 있는 실보토이다. 정토는 여래의 보신으로서 나눌 수가 없는 것이지만 정정치 정토가 관찰할 수 있도록 나누어 보인 것. 즉 아미타불의 이름을 빌려서 불토와 여래와 보살의 공덕으로 분별하고 장엄하여 보인 것을 말한다. 이것은 부처님이 성소작지의 대비로서 그러므로 정토를 여래의 광명인 지혜의 모습이라고 말한다.
보인 것이다.
경에서는 아미타불이 공덕을 장엄한 모습을 보이고 논에서는 공덕을 장엄한 모습이 성취된 내용을 밝혔다. 아래는 아미타불이 여래장의 성품이 공덕이
무량한 공덕을 장엄하여
만족하게 성취된 내용을 밝히는 예를 들어 보였다. 불국토의 공덕을 장엄한 것 중에 앞의 세 가지이다. 삼원 이십구 종의 장엄은 여기에 준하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이 있죠? 여러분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를 거예요. 자꾸 읽어야 되고 너무너무 뛰어난 이 왕생론이에요. 왕생론 뭐냐 그러면 이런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장엄을 했냐 그러면 이 장엄한 것이 지혜의 모습과 지혜의 모습을 내가 깨달았을 때 지혜의 모습과 틀림없는 것이다. 이런 걸 지금 얘기하는 거야. 예? 하나는 장엄한 것을 가르쳤고 하나는 장엄한 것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가르쳤다 이 말이라. 예? 그, 그 무슨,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 정토는 지금 상계를 초월했거든요. 그 상계를 초월한 모습을 쫙 그 형상으로 그려줬어. 그렇게 보면은 왜 이것이 상계를 초월한 모습을 성취를 했냐 그러면 성취를 해야 되잖아. 상계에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이 없거든. 그게 증명된다. 그렇기 때문에 상계의 모습을 성취했다는 거라. 이렇게 어려운 거야. 이게. 이게 뭐냐면 본래의 진리의 세계를 종교적인 형상으로 뭐냐면 보여주려니까 이렇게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게. 요것만 다 알면 있죠. 예술이지, 예술. 예술을 그냥 완전하게 예술계를 평정해 버릴 수가 있어요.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분노 있죠, 분노. 사람이 분노한 모습 있죠? 분노한 모습을 형상화시키는 거야. 어? 안 좋은 것 가르쳐주네. 사람이 분노한 모습을 형상을 가르치는데 어떻게 하냐면, 사람이 분노하면은 그 뭐 태평양 있지, 태평양. 태평양이 그냥 대륙을 그냥 엎어버리는 거야. 그냥 그런 모습을 그리는 거라. 응. 사람이 정목이가 분노하면 태평양이 대륙을 엎어버리는 힘이 일어날 수가 있어. 그냥 쫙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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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사람이 이 자비, 지혜와 자비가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성인이 나오면 그냥 우리 우주에 있지, 우주에 그냥 북한에 뿌리를 내린 꽃이 있지, 꽃. 아, 무궁화 꽃이 하나 그냥 피어가지고 저 캐나다하고 그냥 저 대륙 아프리카에 다 덮어버리는 그런 그림을 그리는 거야. 어? 이런 예술가가 나와야 된다니까. 아, 이거 불교를 배워야지 그런 그림을 그린다니까. 한국에서, 북한에서, 한국에서 핀 게 아니고 북한에서 삼팔선 저기서 저 판문점에서 꽃이 피어가지고 이 전 세계를 덮어버린 그림 봤어요? 또라이 그림 같아. 어린애 그림 같지. 근데 그게 뛰어난 거야. 뛰어난 거야. 한 사람이 분노를 일으키면 이렇고, 한 사람이 분노를 일으키면 이렇다. 이거만. 이거 이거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부처님 지혜의 모습을 지금 오급을 사유로 해가지고 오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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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급을 사유로 했다니까. 네 생각 백 년, 네 생각 백 년, 이거 셋이 생각하면 삼백 년이지? 사백 년, 오백 년, 이거 참 모든 사람들의 생각을 다 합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니들 몸속으로, 어릿속으로 들어가지고 내가 정정치 정도로 들어가가지고 얘들이 세상을 어떻게 볼까? 정정치도 가져가지지? 사람이. 그걸 다 생각하니까 오급이 걸린 거야. 정모가 왜 이렇게 상상력이 뛰어날까? 이게 상상력이 아니야. 이게 법장비구는 오급 사이했지? 나는 그래도 몇백 년 사회했잖아. 몇백 년. 몇백 년. 그래서 그렇다 이 말이야. 참, 이렇게 재밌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예술을 과학이고 다 끝나버려. 다 과학이고 다 끝나버리는 거야 이게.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의 그 음식 나르는 자, 그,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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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계가 있잖아? 그거에, 그거한테다가 예절을 가르쳐가지고 사람이 가장 존경했을 때 표현 있지, 표현. 어, 그 표현을 딱 그 손님한테 해주면 되는 거라. 그러면 이제 다 배우는 거야. 사람이 가장 존경했을 때, 사람이 가장 존경했을 때, 부처님한테 존경했을 때, 그럼 뭐, 사람이 존경했을 때 이렇게 할까? AMITAPA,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까? 아니지. 안녕하세요. 그 다 예절 나와. 다 에이아이가 이래가지고 나한테 와가지고 와가지고 저라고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주문하세요? 그랬냐 말이야? 어? 그 비슷해. 이거 장엄한 게 이걸 가르쳐 준 거라니까. 천천히 읽어야 돼, 장엄한 거. 예. 자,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거죠. 자, 일, 일, 청정 공덕을 장엄하여 성취함 있죠? 이거 이제 장엄한 것을 전부 이제, 이 뭐냐면, 저, 저, 열일곱 가지를 써놨단 말이야? 그 처음엔 자연에 대해서 써놨는데, 자연에 대해서 제일 일 번이 순서가 그래. 일 번이 청정이야, 청정. 정토는 청정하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까, 이 말이야. 그 뭐야, 청정하다, 흙이 청정하고 공기가 청정하고 표현하기 어렵지. 그것을 법장 비구가, 보살이 청정한 것을 어떻게 표현할까 해가지고 이거 표현한 거야. 알았죠? 처음 들었죠? 삼백 년 만에, 삼천 년 만에 처음 듣는 거라. 청정의 공덕을 장엄하여 성취한 바. 정토는 청정해. 근데 청정은 청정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꾸며서 보여줘야 되잖아. 그걸 말한 거야. 청정의 공덕을 장엄하여 성취하였다는 것은 게송에서 세계의 모습을 관하니 상계 육도를 월등히 뛰어넘었나라고 하였기 때문에. 자, 있죠? 자, 잘해. 청정, 청정. 이 청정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다가 청정을 그림으로 표현하기 어렵지? 막 물만 청정한 것도 아니지. 그 다음에 또 공기도 청정한데, 그 다음에 뭐 꽃만 청정한 것도 아니지. 그 꽃만 표현하기도 어렵지. 그죠? 이 전체가, 정토 전체가 어떻게, 예, 어떻게 표현해야 이 청정할까 하다가 이렇게 써버렸어. 뭐라고 썼느냐 하면, 저 세계의 모습을 관한 정토를 관하니까 삼계 육도, 육도를 월등히 뛰어넘었네. 이 말을 했어. 이 말. 일 몇 마디로. 알았지?
예.
그 삼계 육도 중에서는 여기보다 청정한 게 없다. 그럼 삼계 육도 중에서 청정한 거 있을 수 있지? 그럼 무엇이든지 가져와 가지고도 되지를 않아. 이렇게 글로 표현해 버렸다 이 말이야. 너무 간단하죠? 그렇지. 어중간은 그냥 길게 표현하니 삼계 육도를 월등히 뛰어넘었네. 그러고 끝난 거야. 이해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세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경에서, 경에서 대략 열일곱 가지 불국토 장엄을 장엄, 공덕을 장엄하여 보였는데 이것을 통틀어 말하면 청정의 공덕을 장엄한 것이다. 불토의 청정의 공덕을 장엄한 것이 성취되었다. 왜냐하면 저 세계의 모습을 관하니 삼계육도를 월등히 뛰어넘었기 때문이다. 아무리 봐도 있죠. 깨달은 사람이 정토를 보니까 있죠. 이것은 뭐냐면 지금까지 생각했던 상고, 삼계 육도하고는 완전히 틀려요. 확실하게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건 성취된 거라. 자, 논에서 삼계도라고 설한 것은 삼계 육도를 말한다. 육도의 도는 여섯 생명의 과보에 따라 들어가고 개별의 가보를 내어 다른 길을 따르는 순환의 뜻이다. 육도라는 말 있죠? 육도라. 우리가 삼계 육도라 그러죠? 지옥과 축생 그 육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죠? 이것도 새로운, 새롭게 좀 들리는 말이죠? 봐봐봐 그런 거예요. 육도를 육취라고도 하는데 각자의 업에 의해 나아가는 나아가는 취자다. 취자. 나 취왕 나가 나 나아가는 세계를 뜻한다. 정토의 청정은 육계, 색계, 무색계의 육도를 월등히 뛰어넘었고 오근을 갖춘 타제천과 비교도 따라오지 못한다. 그러므로 무량수경종에서 이와 같이 설했다. 열여덟 가지의 원만한 청정은 삼계의 모습을 초월하여 아득히 먼 차이를 벌인다. 오근과 상호는 제육천과 비교도 따라오지 못한다. 이런 거는 있죠. 인세 많이 드셔가지고 이제 가실 때, 가시기 전에, 가시기 한 일 년 전에 계속 이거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하냐 그러면 어쨌든 말이야, 우리가, 우리가 지혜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 세계는, 이 세계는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아름답고 미묘하다. 이렇게만 알면 돼. 예? 나무다, 사물이다, 풀이다, 하늘이다. 이건 그걸 자꾸 지금 얘기하는 거야. 이게 우리가 정신적으로 깨닫고 그 다음에 물리적으로 장애가 없고 그러면 이 세상은 불가사의한 세계다. 그냥 내가 말하는 불가사의한 세계다. 이렇게 이해를 이렇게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겁니다. 그 다음에 양의 공덕을 장엄한 성취. 양의 공덕이지. 양. 우리가 보는 세계지. 세계. 이렇게 말하면 돼요. 우리가 보는 세계죠. 지구다, 한국이다, 뭐 여의도다, 음, 뭐 지구, 지구, 태양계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이 우리가 아는 세계보다도 훨씬 크다 이 말이야. 그 정도만 알면 돼. 그 정도만. 이천 년 전에 이 정도 말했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예? 이래요, 이래. 하느님이 뭐 지구를 만들고 뭐 땅과 물을 만들고 지구 만들었다는 것이지. 하느님이 그래야지. 그 겜도 안 되는 소리야. 야, 하느님이 무슨 맨날 천지를 창조했는데 천지가 지구냐? 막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지구가 아니야 이놈들아. 정토 여기 지금 정토는 그런 게야. 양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야. 그래 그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얼마나 크냐 그러면은 이백일 페이지 경에서 아미타불은 법계신이다. 정토는 광대무변하다. 아미타불의 몸은 육십만억 나유타 항하사 유신이다라고 말씀하신 건 모두 불토의 양의 공덕을 장엄한 것이다. 불토의 양의 공덕을 장엄한 것이 성취되었다. 왜냐하면 정토 그것은 허공과 같아 광대 끝이었기 때문에 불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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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대무변하다 그랬거든. 그러면 그건 그건 증명된다 이 말이야. 성취되었다 이 말이야. 왜 그러냐면 네가 미사일 타고 가봐.
끝이 있는지 증명됐지 이 말이야. 그리고 아미타불이 아미타불이 아미타불의 몸은 육십만 억 나이 당하다 유순이다. 있죠? 자, 요것이 이것이 공간이냐 상징이냐, 응? 그냥 증명된 거야. 아미타불은 법계신이야. 그래서 아미타불의 몸이 육십만 억 나이 당하다 유순, 유순이에요. 그래. 이거 다 따라서 하잖아. 이거 하느님이잖아. 하느님, 그죠? 하느님. 불교는 하느님을 안 그러고 상수로 나타냈다고. 상수로. 사람들이 알아듣는 숫자로. 이게, 이게. 야, 어쨌든 있죠. 아, 차비요. 그냥 복을 빌고 그런 종교는 앞으로 없어집니다. 그리고 종교가 어떻게 해서 생겨났는가 이런 걸 배우는 것은 얼마나 이거 재밌는 것이고, 예, 그런 거예요. 그냥 뭐 아미타불이 뭐, 아, 어떤 보살이 있고 뭐, 뭐 문수보살이 무슨 법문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 듣지 마. 봐. 아미타불 키가 육십만 원 나이 당해서 주신다. 세계에서 없는 일이에요. 세계에서 없는 일이라니까 이런 게. 이거 실제라 실제. 아미타불이 보신 보신이라고 말이야. 성품 공덕을 장엄하여 성취함. 이 이제 성품 있죠? 정토의 성품 있죠? 그 성품을 얘기한다면 성품, 성품, 정토, 정토 성품, 정토 성품, 성품 공덕을 장엄해 성취했다는 것은 개성에서 바른도 대자비 마음은 세속을 벗어난 성근에서 나와내라고 했기 때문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우리 우리 성품하고 이 우주 성품은 똑같잖아요. 그래, 거기서 거기서 자비가 나오는 거야. 자비가, 자비가. 음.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우리 자연의 청정성보다도 안 청정하지? 어? 아니 그렇잖아. 그러니까 자비가 나오겠어? 안 나오지? 예. 그래 청정하면 이거 자비가 나온다 이 말이요. 그 말이야. 이게. 예, 이건 세속을 벗어난 성근, 세속을 벗어난 성근이라. 우리가 의지적으로 좋은 일을 했다, 착한 일을 했다 그런 성근 있잖아요. 그런 성근에서는 이 대자비가 나오질 않고 이 뭐냐면 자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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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여, 진여로 돌아가야지 대자비가 나온다 이 말이라. 그 말이에요? 그래요. 그거 그랬어. 예. 그래서 이제 예, 이백이 페이지 아미타경 소에서 경우 말씀에 해설하여 허공의 공덕과 성품의 공덕이라고 했다. 자연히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을 생각하고 승가를 생각하니 마음이 일어난다. 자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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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히 우리가 뭐냐면 진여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진여의 마음, 완전한 진여의 마음이 아니라도 정정치 마음이라 돌아가게 되면은 자연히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을 생각하고 승가를 생각하는 마음이 일어난다라고 하신 것은 성품의 공덕을 장엄한 것이다. 우리 성품이 별로 청정하고 자비심을 일으킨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 끝까지, 끝까지. 이건 출세의 성근이라 그래. 출세의 성근. 출세의 성근이다. 출세의 성근. 출세의 성근. 세상을 벗어난 성근이라. 일체가 아미타불 하시리라는 다음 시간에 이제 그, 어, 오늘 여기까지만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다. 요건 다음번에 하자. 그제? 예, 그래 연결해야지 회향문으로 연결되니까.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관찰문의 결론은 결론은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다라고 가르치는 거야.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지금 정정치의 이 세계를 바라보는 것은 아미타불 화신으로 관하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이 관찰문에서 지혜를 얻는다 그랬지? 일체를 아미타불 화신으로 관찰하는 지혜를 얻어가지고 그 지혜를 실천하는 거야. 예. 그 만약 여기서 실천에 들어가면은, 실천에 들어가면 그냥 일심근원에 들어갔다 나갔다는 거는 그냥, 그냥 간단해. 예. 왔다 갔다. 자기 뜻대로는 안 되고, 어, 자기 뜻대로는 안 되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래. 진짜라. 진짜라. 그러면 한국의 선지식이라, 세계 불교계의 선지식이라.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그러한 체험이 자꾸 있으면 이 책을 읽을 때, 아, 완전히 새로워져. 새로워지고, 뒤에, 뒤에 또 얘기했지만, 이, 이 사십팔 원 중에 대개 한 삼십 원이 이, 이 책에서 공부하는 동안에 다 성취돼 버린 거야. 처음에 사람들은 사십 번이 어찌 성취되나 그럴 수가 있지? 그렇지 않아요. 다 성취되는 거라. 육신통도 조금씩 다 늘어나 버려. 이 책 끝날 무렵은 육신통도 다 늘어나 버려. 숙명통이라든지 천안통이라든지, 에, 뭐냐면 육신통이라든지 이런 것을 잘못 해석해 가지고 그래. 잘못 해석해 가지고. 예. 자신이 자신의 과거를 아는 거는 당연한 거야. 아주 멍청한 놈 아니면 다 알아. 그 자신이 자신의 미래를 다 알아. 응? 응. 나무 미래는 더 잘 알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 거 다 안다. 나무 미래는 더 잘 안다니까. 그래. 너무너무 난 뛰어나다고 생각해. 나는 종교를 통해 초월해가지고 아주 코레타반 종교를 벗어나가지고 그 뭐야 탈종교화 시대에 배워야 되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르치는 거거든요. 예, 너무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